이 브랜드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. 인싸템이에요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요, 아메카지 신발은 도대체 어떻게 신어야 되냐라는 질문이 꽤 많아서 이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. 지금 이 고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제가 바로 없애드리겠습니다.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아메카지는 저번에 설명했다시피 뭐 캠핑, 아웃도어, 클래식, 빈티지 등 여러 가지 갈래로 나뉘어 있어요. 그래서 각 컨셉에 맞는 슈즈를 신는 게 가장 좋지, 이것만 딱 신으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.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컨셉에 맞는 신발을 각각 각각 사는 게 솔직히 좀 부담스럽잖아요. 저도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아메카지 신발 몇 가지 팁과 브랜드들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요, 여러분들의 신발장에 무조건 하나쯤은 있는 그 슈즈, 컨버스 같은 스니커즈 있죠? 그거 신으셔도 됩니다. 스니커즈의 장점은 일단 무난한 점이 장점이고요. 그리고 저렴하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. 스니커즈는 무난하고 대중적이라는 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, 이를 좀 다르게 생각해보면 유니크함이 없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대중적인 디자인의 스니커즈를 활용해서 룩을 연출할 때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드러내고 싶잖아요. 그러면 상하의를 활용해서 조금 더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야 됩니다. 여기서 스니커즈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자면, 스니커라는 살금살금 걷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유래가 됐는데요. 스니커즈의 특징은 밑창이 좀 낮고 cushioning이 적은 게 특징이죠. 그래서 스니커즈의 컬러는 블랙 컬러 추천해드립니다. 블랙 컬러는 어떤 룩에서나 잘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컬러이기도 하고요. 특히 톤 맞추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. 여기서 톤을 잘 맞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머리나 발같이 몸의 끝부분 있죠? 끝부분에서 톤을 잡아주면 전체적인 톤을 잘 맞출 수 있습니다. 이를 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자면, 뭐 상하의를 화려하게 입었어. 근데 머리나 신발같이 몸의 끝부분에서 톤 다운된 컬러를 활용해서 톤을 딱 잡아주잖아? 그러면은 끝에서 톤을 잡아주기 때문에 룩의 밸런스를 좀 잘 맞출 수 있어요.
두 번째로 로퍼를 자주 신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브랜드인데요. 바로 일본 브랜드 하루타 추천해드립니다. 하루타는 천구백십칠 년에 론칭한 일본 브랜드인데 학생 신발 위주로 만드는 브랜드예요. 일단 브랜드 역사가 백 년이 넘었고 한 십만 원 내외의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는 게 이 브랜드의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막 십만 원대 뭐 당마나 애매한 브랜드 신을 바에는 하루타 신는 게 훨씬 낫다 생각하고요. 뭐 아메카지 연출하시는 분들 봐도 하루타 많이 신고요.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처음 구매하실 때 tassel 로퍼보단 페니 로퍼를 구매하시는 게 룩을 좀 더 쉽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브랜드는 입문 브랜드는 아닌데요. 캐주얼이나 아웃도어 쪽의 아메카지를 연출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추천해드리는 브랜드입니다. 바로 호카오네오네입니다. 이 브랜드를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솔직히 막 패션에 깊게 파고들지 않은 이상 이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. 호카오네오네는 이천구 년에 론칭한 미국 브랜드인데 견고하면서 현대적인 러너를 디자인하는 브랜드고요. 뭐 마라토너나 트레킹, 그냥 하이킹 같은 운동화를 디자인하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. 인싸템이에요. 호카오네오네는 몇 달 전에 엔지니어드 가먼츠랑 협업함으로써 아메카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한 번 더 주목받는 브랜드가 됐고요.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디자이너 중 한 명인 키코 코스타디노브 아시죠? 이분이 즐겨 신는 슈즈로도 유명하죠. 이 브랜드 모르는 사람들은 디자인만 딱 보고 뭘 이런 걸 샀냐? 아, 옛날 신발 같아 막 이러는데, 이런 분들은 그냥 네가 뭘 알겠냐 이런 표정 그냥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시면 됩니다. 이 슈즈는 남들 다 신고 대중적인 거 싫어하는 사람들 있지, 막 나만 알고 싶고 아는 사람만 알아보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, 진짜. 이 정도면 몇 가지 브랜드와 팁들을 알려드렸는데요. 마지막으로 스니커즈를 활용한 아메카지 룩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마치겠고요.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꼭 구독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You ain't real. Let me see. But you let me see. You won't let me be. You ain't real. You ain't real.